아빠 담배 좀 갖다 줄래? 담배 좀 갖다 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야야. 아빠가 갖다 피워야지 안 되겠다. 야, 아유, 그래, 안 피운다, 안 피워. 안 피워. 예, 내가 몰래 피우면 되지 뭐. 몰래 피울란다. 얘 눈치 보느라고 담배 못 피워. 끊어야지 뭐, 이제 이참에. 호야, 손님 왔다.
오, 오, 고마워.
호야, 여기가 덜덜 떠네? 아이고, 이불 덮어주라고? 아유, 나 조금만 더 잘게. 아유. 알았어, 알았어. 가서 양말 좀 갖고 와. 가서 물 먹어. 호야, 문 좀 따.
오! 오!
한번 해보실래요?
제가요?
네, 문 열어달라고 호야한테 한번 해봐.
열어줄 것 같은데. 호야, 문 열어줘. 내가 하니까 짖네.
하하, 내가 한번 해볼까요?
네.
호야, 문 열어. 아.
뭐야.